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참교육을 위해서입니다. 영상 마지막에 참교육 내용 꼭 확인해주세요. 교사도 솔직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로 달아주세요. 치가 떨리네요. 가해 학생들은 피해 학생에게 편의점에 가서 사십만 원어치 물건을 대신 결제하게 했고요. 분수대로 끌고 가 물고문을 했으며 가해 학생의 집으로 끌고 가서 식인종 놀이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며 칼을 들이대며 학생을 위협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것은 과자에 모래를 오십육 차례나 먹이는 등 초등학생이 했다고 상상하기 힘든 짓을 했습니다. 가해 학생 중에는 성남시 의원의 딸도 있다고 합니다. 성남시 의원은 바로 이영경 의원인데요. 이영경 의원은 용인대 무용학과를 졸업 후 교육대학원의 교육학과를 졸업해서 선생님이 꿈이었다고 하는데요. 시의원이 되기 전에도 이런 감투를 쓰는 것을 좋아해 서현초 학폭위원으로 활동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학폭위 연수간 날의 인증사진과 자신의 임기 동안은 학폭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요. 자신의 임기가 끝나고 자신의 딸이 학폭 가해자가 되자마자 시의원의 지위를 이용한 것 같은데요. 덕분에 저런 짓을 하고도 가해 학생은 출석정지 오 일, 서면 사과로 솜방망이 처벌만 받습니다. 그리고 이영경 의원은 끝까지 모르쇠로 있다가 언론을 타자마자 사과문을 발표하지요. 물론 피해자를 찾아가 사과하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서 더 화가 나는 일은 사실은 학교 측의 조치인데 명확하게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이 있는데도 물타기를 하기 위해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들 모두 학급 교체를 해버립니다. 시의원 파워가 어느 정도인지 알겠네요. 이 사건의 여파로 한때 이영경 의원을 대동하기도 했던 안철수는 이영경 의원을 질타했고요. 이영경 의원은 탈당은 했지만 의원직은 사퇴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영경 의원의 남편이 운영하던 공인중개소는 심각한 타격을 입었고 가해 학생의 언니도 과거에 벌였던 학폭 내용이 드러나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참교육을 위해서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사진 다 공개해버리고 피해 학생의 고통을 느끼게 해주고 싶지만 정말 백 번 양보해서 도 닦는 심정으로 진심으로 교육을 할까 하는데요. 서현초 가해 학생아, 올해 이 학기가 끝나기 전까지 꼭 이 영상에다가 모두가 볼 수 있게끔 피해 학생의 이름은 동은이로 해서 네가 한 행동과 무엇을 잘못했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유튜브 댓글 공개로 해서 달기를 바란다. 가짜 아이디로 달아도 되니까 꼭 달아줬으면 좋겠구나. 그리고 피해 학생에게 꼭 사과와 함께 용서를 받아야 하고 너네 엄마 설득해서 피해 학생에게 손해배상해주고 이 영상을 가해 학생이 봤으면 좋겠고요. 주변 사람이 본다면 꼭 가해 학생에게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교사들의 이야기를 좀 더 솔직하게 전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